노. 레이크콘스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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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크콘스 카롱 타임. Oh. Oh. <laughs> <laughs> 우리하고 몽골리언으로 해가지고 yeah, yeah. 러시아로 해가 돌아네. 카자흐스탄까지. 카자흐스탄에서. Step. 16년 9개월. 어느 때마다 이거 타보죠. Almost your trip. Huh? Uh. Yeah, But I think you made the, the trip from here. Uh, yes, oh. sir. We we, we are, are so Mongolian and, so and the, so through yeah. the yeah. the Russian yeah. and r o m a n s k i Uh, Norwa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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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go no Norway? Uh, yes. Norway, okay. Norway and Sweden, Finland yeah. uh -huh. and uh Estonia. Yeah. Uh -huh. yeah. But from uh, Korea, you yeah. go by ferry to China? Yes. No no ferry to uh, Russia. Yeah, yeah to uh, Russia. Russia is a problem, <laughs> eh? <laughs> oh, <yes. laughs> So you how you go from uh, Busan to to, hmm. the, uh, to, to the Russia, or... Russia to through. and about, through the Mongolia the the and again Russia. I Austria, Alps. 택시가 안 맞춰줘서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몬델라타고 한번 올라갔다 오고 비오는 데 운전하기가 좀안 좋으니까 차라리 비올 때는 운전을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 빠져나가는 구멍이 있나 봐. 물도 깨끗하네. 할슈타트 건너편네 자리 잡았데 건너편? 네, 건너편? 네. 여기가 건너편이래? 어, 건너편. 아니야 엄청나게 커 할슈타트는 그러니까 우리가 대각선 건너편이야. 그래? 응. 엄청나게 커 바다 같아 거기. 응. 큰 유람선 뛰어나도 아기처럼 동동 떠 있어. 어쨌든 오랜만에. 이런 풍경을 다시 보네동미로다행이어 <laughs> <방행땡. 웃음> <세트> 지겹게 보고 아 지겹다 했는데 매일 뭐 어, 좋은 무시가지 음 피곤했었는데 이제 또 머리가 시원해지는. 오늘 엔진을 갈고 음. 와이프가 또가프라게 어, 갈고. 마음 편이 음. 할스타트 차박지까지 50만원이라는데 나한테 돈줄 <laughs> 생각은 없습니까? <laughs> 40만원만 주시면 안 될까요? 50만원 깎아줄게. 아, 여기 산세가 물에 비치네. 음. 여기 사진으로 보니까 음. 더 선명하게 그림을. 그림자가 보여? 아니, 요 물에. 드네. 음. 아. 토리아. 여기가 딘지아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할슈타트. <laughs> 응? 알랑가 모르겠네. 근데 여기 물고기 좀 크겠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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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대로 까불랑까불랑 하면서 오는 거야. 했는데. 잠깐 이거 미친다. 여기, 여기 좀 크다. 확실히 큰 애들은 이게 그 움직임이 다르네. 어디야? 오오 소리 들어갈 거야? 소리 물리야 물. 소리 안 타노. 소리야. 신기해? <뭐였지>? 신기해? <laughs> 아 뭐야 이게? 큰 물에 빠질라. <laughs> 밤늦게는 나가도 늦지 마라. 백조가 엄청 크네. 사람 있는데 가까이 오고, 두려워 안 하고. 오! 피시, 캐치. 얘들은 물고기 잡아갖고, 정말 만 저쪽에도 많은데 말 그대로 유유자적 이네 애들들이 유화하지 않아 엄청. 응. <laughs> 음. 겨울에 눈 내려도 엄청 이쁘겠다. 여기는 무슨 집인가? 뭐.. 뭐라고 적혀있는데 호텔인가? 앞에 배산이 수라고 뒤에는 산이고 앞에가 강이고 뭐, 호스고 기찻길도 지나가고 어, 근데 기찻길은 좀 아니다 시끄러울 것 같아 뭐 이사람들은 또 기차를 금방 타고 어딘가로 갈수 있겠지 그할슈타트 마을 근처에 응. 기차역이 응. 있더라고 응. 그 기차가 여기 연결 다 되어있는데 응. <laughs> 기차여행을 하면 또 있을거 아니야 저기 앞에도 저기 저기 앞에 응. 저 앞에도 보니까 저기 거기네 차들 쭉 채워가지고 응. 저기 지금 캠핑카들 보이지 않어? 응. 저쪽으로 다 다리가 희한하게 생겼네. 물에 어, 무아하게 있을 때는 몰랐는데 다리가 너무 시커매, 시커면서 넓적해. 와, 야, 또 쪽, 쏘았다. 응? <laughs> 아, 다리 들지 마. <laughs> 다리가 좀 중하네. <laughs> 미안해, 처럼 털을 왜 뽑지? 간지럽나? 응? 이제 저녁이라고 씻는 겁니다. 되게 열심히 씻는다. 다리 들지 말고, 어, 다리 무섭다. 야, 생말다 똑같이 행동하네. 응. 밤 되니까 이제 잘 준비 하나 봐. 어떻게 이렇게 보면 저기 돌산이 보이고 8스타트 코스가 보이는 게 오늘의 뒷마당 화장실도 우리. 있고 무료 무료 주차장입니다. 네, 난만 사용할 수 있답니다. 4스타트 네, 시작. 시작. 올라타하는 네, 거. No, 네, 그래. 네. But should be one m 3시만받는다 그랬어 그냥 유로 있잖아 아, 유로 어, 유로 k 면 되나? 여기에서 u 금이나왔나봐 u k 씨 여기가 o u k 거야 여기서 소금, 굳이 살 필요 없다고. <laughs> 아니, 오세요. 어제, 어제 가든, 어, 이 소금이 다 있다고. 그니까, 유튜브에서 어. 그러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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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념으로. 티, 티켓을, 저 올라가는 거, 티켓을 사야지. 어디지? 티켓 안 내가? 소금 가서는 티켓? 어. 네. 네. 어. 네. 어. 어. 일단 마을을 한 바퀴 돌아볼까? 응. 아 이거 큰거 입으면 맞을 것 같은데 그래. <laughs> 아, 아, 이쁨에 반해갖고 사람들이 응. 다녀오네 여기 아름답네 아, 정말 오전 10시 반인데도 사람 들이 많네. 응 음, 음. 우리 한안다 아침에도 몇명 보이더라 저 앞에 뭐 무대기로 있더만 젊은 애들도 있고 궁금다 <laughs> 여기에 현재 700명이 산다고? 거의 대부분이 관광으로 아 생겨서 어, 하겠네 <laughs> 여기가 한시카페 동네? 응또 음, 놀이 한번 해야되는데 이거 뭐, 뭐 서핑을 하든 서포드를 타든 바람이 전혀 <laughs> 불지 않네 근데 왜 둘이 있어? 둘이냐고? 뭐야 여기 한국이야? <laughs> 어, 너무 많은데 <laughs> 경제 힘들다 해서 아까 그 사람들은 신혼여행인수도있고 봤어. 아니. 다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상기게 맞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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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광 오신 거예요, 단체? 아니요. 아, 그렇죠. 한국 항소 너무 많더고요 예, 그렇죠. 여기도 전 세계 사람들이 나오는 곳이. 이런 거 하나 사가고 싶대, 요 나중에 갈 때.

네, 뭐? 이게 그 성수 아닐까, 성수? 주교 나오고, 음. 엘리자베스 나오고, 뭐 이런 거 보니까. 음. 오, 여기 또뭐 성당이네. 음. 대성당 좀 네. 되겠네. 광장. 어. 조그마한 광장 나오더라고. 자, 음. 여기. 마르 마르 뭐라고 할까? 마르. 광장이네. 그랬 응. yeah. l 마르크트 광장. 마르크트트 광장. 그리스도 개신교, 보음교회대 여기가 개신교, 복음교회 개신교, 복음교에 테이블을 멋지네 <목소리> 아 저기 저기 부티리 저기 유명의저 방이 서비스래 여기에는 신혼여행들이 많이 오다구나

아, <이> 고마워. <목소리로> <목소리로> 아, 중간에 건너편에 집이 있어. 응. 우리 어제 갔던 것처럼. 어, 그 배다 배. 아. 어? <laughs> 아니면 모간가? 뭐 응. 모가 어가 응. 모가? 응. 이제 뭐 모가. 딱 붙어가지고 잘. 소리 왜? 아까부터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이렇게 일단 보고 어느 정도 나올런가. 뭐가 수상적 다면 이렇게, 펙포켓 이렇게 하면 도망간대 포포켓 그래 빅포켓? <목소리도> <목소리도> 하... <목소리도> <놀아간> 좀 하고 <목소리도> 해가 일본 사람입 포인트. 아유. 여기는 왠지 성당인 <성랑이> 느낌. <laughs> 성당. 아, 남사이죠. 여진? 음. 음. 예, 벌 봐라, 벌. 벌 어마무지하게 많은데. 나 사이즈인데, 노르웨이나 스웨덴 이런 데서 봤던 폭박구는 규모적으로 비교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한번 보러 갑니다. 아, <목소리가> 진이 같이 있는 곳에 여기가 전망대네. 어? 여기가 전망대야. 진짜? <laughs> 다 보이잖아. 거기 전망대로 나오는 데는 검색해 봤는데,

들깜그 언니가 니까우리도 그냥 보고 온다. 이아나진다 그런 데네 사람 얌마스, 눈, 코, 이. 눈, 코, 이. 조지, 코스. 조지, 코스. 조지, 코스. 코. 코가 이렇게 다녀. 위치. 다녀 할머니.

알프스 이게 알프스다. 4분짜리 요즘 연신 올리시던데. 운기초단. <놀람> <놀람> 언니 그 저번에는 그 뭐고 시내. 찍어야지. <놀람> 아니 우리는 그 바르샤바 가고 되게 재밌었어요. 그 쇼핑의 심장 있잖아. 쇼핑이 죽으면서 내그 신체 일부는 고국에 보내 달라 했는데 누나야가 번약에 응. 심장을 그게 응. 심장, 어. 심장. 그 심장막 꼬약에 응. 응. 들고 와가지고 그래. 그 치마 밑에 어 그거 혼자 어. 보러 어. 그게 심장은 어디 지금 있어 있어 성당에 성어그 성당에, 어, 성당에 그 성당에는 또 요한 바오로 이세도 되게 유명하니까 그 심장이 음. 그 성당에 앉아있고 요한 바오로 이세도 음. 그쪽에 이제 그저 위에 눈은 진짜 안 아, 녹는다. 안녕리 <목소리> 아, 아, <목소리> 차람, 차람, <laughs> 하니까. 아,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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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하니까. 얘기를 션 코퍼레이션, 다니고. <목소리>